안녕하세요. 따뜻한 레시피 맘스 레시피입니다. 오늘은 초복을 맞이하여 삼계탕이 아닌 닭 날개구이를 해볼게요.
너무 맛있어.
오래 끓이고 뭐 삶고 이러는 거 아니고 아주 간단하게 구울 수 있는 거거든요. 자, 시작할게요. 모든 재료를 냄비에 넣고 잘 섞어주세요.
됐습니다.
불에 올려서 잘 저으면서 끓여주세요. 그러면 소스가 완성입니다.
걔가 탈 수 있으니까 저으면서 이것도 튀잖아, 여기다가.
음, 음.
한번 확실하게 끓여주세요.
근데 어차피 익힐 건데 왜 끓여요?
이렇게 끓임으로써 약간 수분을 날려줘 갖고 이렇게
끈끈하게?
닭 날개를 믹싱볼에 넣으시고요.
마늘.
다진 마늘하고 허브솔트를 적당히 뿌려서 조물조물 양념을 묻혀주세요.
고마워.
기본 양념을 한 닭날개를 에어프라이어나 오븐에 애벌구이 해주세요. 에어프라이어는 170도로 10분간 구워주신 다음에 뒤집어서 다시 5분 구워주세요.
확실히 색깔이 노릇해야 얘기하여 너무 안 돌아가겠다.
오븐은 180도로 예열해 놓고 20분간 구워주세요.
5개 겨우 들어갈까?
양면에 소스를 발라주시고요. 170도에서 5분 정도만 구워주시면 될 것 같아요.
됐어.
앞뒤로 양념을 바르고 80도 예열 오븐에서 5분간 더 구워주세요.
하나 먹어볼게.
너무 맛있어.
간 딱 좋다.
음. 이 소스는 역시 맛있어요.
이 소스는 진짜 어떤 요리나 잘 어울려.
아까 배부르다고 했는데 또 들어가는군.
배부르다고 해가지고 너무 맛있어.
칠리.
하나 먹어야지.
원래 치킨은 양손으로 먹어야 돼요.
무알콜 맥주 이딴 거 없나?
맥주? 우리 집에선 무알콜 취급 안 해. <laughs> 어디 가면은 사다 놓게.